잠깐, 잠깐만. 멍청아, 앞에는. 야, 하루 다 지나겠다. 뭔 소리야, 그걸 확인을 왜 해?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소판돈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튜브 교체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매장에 자주 놀러오는 동생이 튜브 교체를 직접 과외를 받고 싶다고 해서 한번 초빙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교체하는 거를 제가 한번 지도를 해주면서 여러분들도 보편적으로 많이 하시는 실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찝어 드릴 테니까 영상 한번 보시고 튜브 한번 더 잘 교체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게스트, 이제 매장에 자주 놀러오는 우리 소팔러 동생을 한번 불러볼게요. 일로와. 인사.
안녕하세요. 소팔러입니다.
이게 좀 뭐...
다시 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다시 하지 마. <laughs> 아, 원래 이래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교육을 시작할 건데, 제가 이제 오늘 교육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는 교육하기 전에 형은 안장 위에 있으면은 여자고 남자고 이런 거 없어. 좀 세게 가르쳐. 그러니까 뭐, 뭐 여자 여자하고 이런 거 바라지 마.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한번 우리 동생이 튜브 교체하는 거 한번 직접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지도해 주는 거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전거 준비됐으니까 이제 저번에 형이 이제 뒷바퀴 교체했었잖아.
네.
뒷바퀴 튜브 교체하는 거 한번 해볼게. 자, 시작.
네. 아, 한 번에 근데 막 잘해도 되는지.
잘, 아, 아니야, 너 잘, 네가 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네. 아, 이거 일단 이렇게 풀고요.
어, 그렇지.
네. 그, 이거를 일단 큐.
잠깐만, 영상 안 봤지? 장갑 끼고 하랬어?
아!
뭐라고 했어? 기다려. 자, 장갑 가져왔고, 이거 형이 손, 형 손때 묻은 거니까 어, 아껴서 껴.
네. 네, 귀하게 끼겠습니다.
응.
<laughs> 자, 이렇게 장갑을 먼저 끼고,
그렇지. 항상 작업, 작업할 때는 장갑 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 어, 기어는 일단 이너로 하고, 그 뒤에는 제일 무거운 쪽으로, 제일 작은 쪽으로 바꿔줍니다.
응. 그렇지.
그래서 이걸 먼저 이렇게 딸깍딸깍 하고,
꼭 딸깍딸깍 소리도 내줘야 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그렇지.
네, 잡아준 다음에 큐알을 풀어줘요.
어. 잠깐! 멍청아, 앞에는.
네? 어!
앞에.
<laughs> 앞에는 이렇게.
음. 아우터로 가, 가 있는데 또 자꾸 아우터를 눌러.
<laughs> 아니, 이렇게 이너로.
지금 뭐 되게 헤매고 있는데? 내가 잘못 가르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긴장, 긴장해가지고.
어, 그렇지.
네, 이렇게 풀어서 큐알을 풀고,
어.
그래서 안장을 이걸 살짝 풀어준 다음에 들어줍니다.
그렇지.
들어서 일단 탈거하고
어. 그렇지. 아닌데? 헤매는 것 같은데?
<laughs> 탈거를 하고, 자, 이 자전거는 일단 눕혀줍니다. 어, 이 뚜껑을 열어, 열어주고 고정너트부터 풀어주고,
그렇지.
주걱같이 생긴 도구가 있는데 타이어 레버를 여기, 여기, 여기다 꼽으면 안 되고 여기 옆에 공기 넣는 곳 말고 옆으로 가서 이렇게 들어주세요.
어. 이게 타이어 레버.
들고 주세요. 이렇게 넣고 쭉
어, 안 되는데?
넣고, 어? 이게 세게 들어야 돼요. 세게 들어서 넣고 들어주세요. 들고 이제 빙빙 돌리면서
어. 자, 자, 잠깐만. 여기서 다시, 여기서 해줄게.
네?
봐봐. 이게 작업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보시면은 보편적으로 이제 내가 오른손잡이면은 아무래도 미는 힘이 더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버 이렇게 제껴주고, 여기다가 이 친구가 했던 것처럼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렇게 제껴주고, 이 상태에서 살짝, 어, 이건 좀 빡빡하다. 이렇게 조금 힘 줘서 미는 게 아무래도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밀면서 이런 식으로.
네, 밀면서.
근데 다시 해봐야 되니까 내가 다 이걸 껴놓을게.
네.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이거 못하면은, 이거 못 제끼면은 튜브 못 가는 거야.
네.
어, 다시
네. 그럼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제껴주고요. 정확히 집어 넣으셔야 돼요. 빼고 옆으로 이렇게 쓱 힘을 줘서, 아이고. <laughs>
얘를 왼손으로 이쪽을 이렇게 좀 밀어줘.
이렇게요.
어, 그렇지.
밀면서,
요쪽 말고 요쪽, 요쪽. 좀 요쪽을, 어, 그렇지.
네, 이쪽을 이렇게 밀면서, 어, 이렇게, 아, 아 처음, 네, 이렇게 밀어,
그렇지. 이게 요령이 필요해. 왼손으로 살살 밀어주면서 해줘야 돼.
네, 밀면서, 네, 밀면서 이렇게 빙빙 돌려서,
그냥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 공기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밀고,
네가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네 거부터 해. 지금 너는 지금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이게 여기 살짝 올려서 빼고
어, 빼주는데 안 빼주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살살 빼주는데, 아, 설마.
그대로 두고 그 어디가 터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공기를 살짝 주입하고 한 다섯 번 정도만 이렇게 하나, 둘
응. 그렇지.
넣어서 확인을 해준 다음에
뭘 확인하는데?
어디가 터졌는지 확인을
아, 어디가 펑크 났나? 괜찮다. 그러면 이제 어, 새 튜브 줄게.
새 튜브를 들고 와서
자, 어,
이렇게 이거 버리고 네, 튜브를 꺼내고 어, 이걸 바로 넣으면은 씹힐 수도 있다 그래서 뚜껑을 <laughs> 열고 공기를 조금 주입해줍니다.
음,
약간만 넣으면 된다 그랬으니까 한 두 번 정도? 두 번 이거
코어 잠가주고 누르면서 보통 많이 바람 빠지거든? 코어 이렇게 잠가주고 이 상태에서 어, 잠가주고 어, 잠가주고 어.
코어 잠가주고 어, 잠가주고 어, 이렇게 안쪽으로 먼저
자, 여기서부터
뭐였지? 네.
살짝 넣어주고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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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넣어주고.
여기 또 지금 바람 없으니까 조금 씹히는데 튜브 잘 안쪽으로 말아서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알아서.
어. 야, 지금 자세가 안 좋아. 너는 봐봐. 여기를 이렇게 끼려고 하면 안 좋잖아. 내가 항상 어떻게 해? 작업할 때 여기다 몸을, 밸브를 내 몸쪽에다 놓고 이렇게 하잖아. 그럼 얼마나 편해. 근데 너는 지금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니까 더 불편하지.
아, 네, 이렇게 놓고 위에서 이거, 이거 올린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넣고.
이렇게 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하루 다 지나겠다.
왜 제가 하면 안 들어갈까요?
자, 봐봐. 봐봐, 너는 지금 이거를 계속 이거를 넣으려고 그래.
오이. 네.
넣는 게 아니라 좌우측으로 이렇게 가면은 어차피 걸쳐져. 봐봐. 어, 야, 이거 얼마나 쉬워.
오, 전문가.
그지?
전문가?
어, 그러니까 이거 얘를 여기다 넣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좌우측으로 벌어지면서 그냥 당겨준다.
네. 네.
그런 식으로. 그런 느낌 알지?
네.
이해했어?
네, 이제, 이제 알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처음 부분에서 좀 울어버리니까 얘 튜브가 벌써 이렇게 삐져나왔잖아.
네. 아,
얘 튜브 이쪽 더 안쪽으로 넣어줘. 이렇게 안착시켜줘, 튜브를.
얘를, 얘를요.
어, 얘 혓바닥 나온 것 같은 거를.
네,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됐고, 여기까지 껴줬잖아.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빡빡해서 안 들어가잖아.
네. 네.
그러면 아까 알려준 요령.
아, 이렇게 쪼물쪼물해서.
어, 가운데로 몰아주고 위로 당겨주고, 가운데로 몰아주고 위로 당겨주고, 계속 저쪽까지 공간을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가주면은 딱 껴줬지.
음. 오. 와, 네.
이거 악력은 어차피 네가 해보면서 조금 늘어나는 거니까, 그리고 장갑이 지금 좀 커서 불편한 것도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부터 또 네가 진행하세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요?
어, 이 상태에서.
어, 이거 다 한 것 같은데? 일, 일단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뭔 소리야? 그걸 확인을 왜 해? 자,
아니, 이거 뭐.
요렇게 타이어를 제껴보면은 여기에 만약에 튜브가 이 사이에 삐져나와 있을 수가 있다고.
네. 네. 네.
그럼 씹힌 거야.
음.
그 상태에서 바람을 넣으면은 바로 터져버려.
네.
그치?
네.
그러니까 밸브서부터 요렇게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
아, 확인.
어, 튜브 씹힌 곳이 있나 없나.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어.
이렇게 해서 적정 공기압을 넣어주면 됩니다. 원래 오래 걸리는 거죠?
음, 팔십까지만 넣어.
원래 팔십까지 이렇게 넣고.
음. 이 튜브를, 아, 이제 타이어를 끼고 난 다음에 타이어가 다 이렇게 잘 껴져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해야 돼.
어.
확인을. 이게 덜 나오면, 타이어가 잘못 껴져서 덜 나오면은 굴릴 때 퉁퉁 뛰면서 짱구가 나 있다고.
음, 확인. 음, 이렇게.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균일하게 다 돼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해줘요.
네, 이렇게 확인하고 다 됐으면은 네, 자전거 어,
어. 어, 자전거 내가 가져올게. 그거 갖고 있어. 야, 이거 자전거 멋있는데 이거 누가 해줬어?
이거 형.
그치?
<laughs> 형.
형이 조립해줬지.
네, 그럼요.
응. 응. 야, 네가 잡어 이제.
네. 자, 이렇게 핸들이 똑바른 상태에서 끼워야지 잘 끼워지더라고요.
그래.
네. 맞죠, 원래. 틀어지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상관없는데.
아, 상관이 없고. <laughs> 이 상태에서 드레일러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눌러주면서 안장을 꾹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감고 이렇게 꽉 조여야 돼요.
응.
왜냐면 라이딩 할 때 이게 풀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바퀴를 한번 돌려줘야 돼요.
그렇지. 어.
확인. 그래서 이제 괜찮다 이러면
음.
네, 끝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다 끝.
네, 끝입니다.
어.
아,
어, 솔직히 형이 봤을 때는 진짜 잘했어.
네.
그러니까 그 이제 아직 몇 번 안 해보다 보니까 숙달 안 된 거랑 좀 이제 악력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부족한 부분.
네.
근데 그거는 아까 알려준 거 요령으로 타이어를 가운데로 몰아주고 위로 당겨주고 해서 계속 공간을 넓혀 갖고 끼는 거, 그것만 하면 딱 될 것 같고, 이 정도면은 이제 라이딩 하다가 펑크 났을 때 네가 그냥 갈면 돼.
네. 네. 음. 갈 수, 갈 수 있을까요? <laughs> 도로에서 시간 걸려도.
좀, 아니, 처음에 좀 시간은 걸리겠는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전거 도로에서 네가 펑크를 나서 갈아야 되는데, 그럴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아예 도로 옆쪽으로 완전히 빠져줘야 돼.
음. 네. 음.
괜히 도로 막고서 이거 하고 있다 하면은 진짜 더 큰 사고 나고 큰일 나니까, 제일 중요한 건 항상 도로에서 좀 멀찌감치 떨어져 갖고 거기서 이제 차근차근, 급할 거 없어 어차피 뭐.
더. 네. 차근차근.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제가 보니까 동생이 이제 처음 해보고 제가 가르쳐준 영상 그대로 잘 따라 했는데 아무래도 조금씩은 이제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비슷한 경우를 많이 겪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거, 아까 타이어 마지막에 잘 끼는 거, 그리고 튜브가 타이어 밑에 이제 씹혀 있지 않은지 그거 꼭 확인하시고 이렇게 몇 번만 해보시면은 안전하게 이제 또 수월하게 튜브 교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동생은 또 이제 시즌 온 하면은 또 시작되면은 튜브 잘 교체해야 되니까 그 전까지 연습을 잘 해서 검사를 맡을 수 있도록.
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